전국 투어 대성공 후 꽃길을 걷고 있는 박지현. 그러나 TV조선 입구부터 로비까지 진해성이 보낸 꽃들로 가득. 박지현을 향한 선배들의 뜨거운 환영. 대한민국 음악계의 새로운 전설이 되어가고 있는 박지현이 이번 전국 투어를 통해 또 한 번 자신의 무대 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관객들과 음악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라는 장르가 지니던 전통적 이미지를 탈피하고 새로운 감각과 현대적인 연출을 결합한 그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번 투어는 박지현이 걸어온 음악 인생의 발자취를 되돌아보게 하는 동시에 앞으로 펼쳐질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대의 불빛이 켜지는 순간부터 박지현은 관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화려한 조명과 세심하게 준비된 무대 장치는 그가 선보일 퍼포먼스의 기대감을 증폭시켰고 매 순간마다 변화무쌍한 무대 연출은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TV조선 본사에서 마련된 축하 행사에서는 건물 입구부터 로비까지 이어진 화려한 꽃장식과 선배 아티스트들이 정성껏 준비한 응원의 메시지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처럼 모든 공간이 축제의 현장으로 변모한 것은 박지현이 음악과 무대를 통해 이룩해온 성과를 음악계 전반이 얼마나 깊게 인식하고 존경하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부터 현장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중장년층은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트로트의 정취와 박지현 특유의 따스한 음색에 감동하며 젊은 세대는 아이돌 콘서트를 연상시키는 세련된 무대와 감각적인 퍼포먼스에 열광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팬층의 반응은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의 흐름에 맞춰 끊임없이 변모하며 새로운 트렌드를 제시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무대 위에서 펼쳐진 박지현의 모습은 그동안의 경력과 노력이 쌓인 자신감과 열정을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무대 매너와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전통 트로트 음악에 현대적인 요소를 더해 마치 클래식과 팝이 어우러진 새로운 음악 장르를 만들어내는 듯한 그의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 하나하나에는 오랜 시간 쌓아온 음악적 경험과 진심이 담겨 있었으며 그 감동은 스크린을 넘어 현장에서 직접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이번 투어의 성공은 단지 화려한 무대 연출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은 공연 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자신의 음악 인생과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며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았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눈부신 열정을 뽐냈지만 인터뷰에서는 이 모든 성과는 오롯이 관객 여러분과 함께 걸어온 길의 결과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자만이나 과시가 아닌 꾸준한 노력과 진심 어린 소통의 결과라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겠다는 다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TV조선 본사에서 열린 축하 행사 현장은 그야말로 잊지 못할 장면으로 기억됩니다. 건물 외벽과 로비, 심지어 계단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박지현을 기리기 위해 준비된 꽃다발과 현수막들은 마치 한편의 드라마처럼 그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화려한 장식은 박지현이 단순한 음악인 이상의 존재임을 상징하며 선배 가수들과 음악계 인사들이 그의 업적에 대해 얼마나 깊은 존경과 사랑을 보내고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축하 행사에 참석한 여러 음악 관계자들은 박지현이 보여준 무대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도전이었으며 그의 열정과 노력이 앞으로의 트로트 씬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 것이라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는 박지현이 음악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였습니다. 그는 매 공연마다 스태프들과 팬들, 그리고 선배 아티스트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무대 뒤의 노력과 땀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의 진솔한 인터뷰 내용은 한동안 이어진 투어의 피로 속에서도 자신을 믿고 응원해준 이들에 대한 무한한 고마움이 묻어 있었으며 그 마음은 공연장 구석구석까지 따스하게 전달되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이번 투어를 통해 음악적 경계를 넓히며 새로운 시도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형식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화려한 무대 연출, 그리고 감각적인 의상 선택은 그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많은 시사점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외적인 장식이나 연출에 머무르지 않고 그의 목소리와 음악적 해석에까지 깊은 영향을 미치며 트로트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도전은 트로트 음악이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이유와 함께 앞으로도 다양한 세대에게 꾸준히 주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관객들은 박지현의 공연을 보며 감동과 기쁨을 동시에 느꼈습니다. 공연이 진행되는 동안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환호성과 감탄의 소리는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방증하는 듯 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오늘 무대는 진정 예술 그 자체였다, 그의 목소리에는 세월의 깊이가 느껴진다 등의 감탄사를 쏟아냈으며 이 모든 반응은 박지현이 한 사람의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무대에서의 화려한 퍼포먼스와 더불어 박지현은 자신의 음악적 비전과 철학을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데에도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는 무대 뒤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기회를 겸허히 받아들이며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오늘의 무대가 있었기에 내가 이렇게 설 수 있었다 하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오랜 시간 음악을 사랑해온 이들의 마음 깊숙이 와 닿았고 그를 향한 신뢰와 애정은 앞으로도 변치 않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특히 이번 투어에서 눈에 띄는 점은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보여준 다양한 연출과 음악적 색채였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고전적인 멜로디와 리듬을 현대적인 사운드와 결합시키며 새로운 감각의 음악 세계를 선보였습니다. 그 결과 오랜 팬들은 물론 최근 트로트에 입문한 젊은 세대 역시 그의 무대에서 신선한 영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박지현이 펼친 화려한 무대 장치는 단순히 시각적인 효과에 그치지 않고 음악적 감동과 스토리텔링이 어우러진 종합예술의 한 형태로 평가받으며 많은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함께 박지현은 무대 뒤에서도 진정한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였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스태프와 팬들에게 직접 손을 흔들며 감사 인사를 전하는 그의 모습은 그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이 길을 걸어왔는지를 보여주는 따뜻한 순간이었습니다. 인터뷰에서는 나 혼자의 힘으로 이 모든 성과를 이룰 수 없었으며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오늘의 내가 있게 해주셨다라는 그의 말 한마디마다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진솔한 태도는 음악계에 오래도록 기억될 감동적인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의 성공은 단순히 박지현 개인의 업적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씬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합니다. 오랜 전통을 지닌 트로트 음악이 박지현의 도전과 열정 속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으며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사랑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선배 아티스트들과 음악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무대 연출과 열정을 두고 그의 도전 정신과 음악에 대한 열의는 우리 모두에게 큰 자극이 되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된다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더불어 이번 투어는 박지현이 단순히 한 장르의 음악가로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대한민국 음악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선보인 음악은 단순히 감성을 자극하는 멜로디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울림을 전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생생하게 전달된 감정의 교류의 장이었으며 무대 위에서 보여준 한순간 한순간이 오랜 시간 기억될 소중한 추억으로 자리잡게 될 것입니다. 무대 연출과 음악적 완성도뿐만 아니라 이번 투어를 통해 드러난 또 다른 매력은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이룩한 성과에 대해 결코 자만하지 않고 오히려 매 공연마다 겸손한 태도로 팬들과 스태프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무대 뒤에서 보여준 그의 따뜻한 미소와 정성 어린 인사는 많은 이들에게 이 사람과 함께라면 우리도 힘을 낼 수 있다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었습니다. 음악과 인생을 사랑하는 이들의 마음속에 박지현은 단순한 스타를 넘어 한 가족과도 같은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에서 박지현은 또한 다양한 무대 구성과 음악적 협업을 통해 음악 산업 내에서의 협력과 상생의 가치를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함께 무대를 빛낸 동료 가수들과 스태프들은 물론 무대에 참석한 선배 아티스트들의 진심 어린 환영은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 여러 관계자들은 박지현이 이룬 성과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서 우리 음악계 전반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평가를 내놓으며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이번 공연을 통해 박지현은 앞으로의 음악 활동에 대한 새로운 도전 의지를 분명히 드러냈습니다. 이미 다음 앨범 준비 소식과 함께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 제안이 쇄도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는 한결같은 열정으로 새로운 무대에 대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무대, 더 다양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며 스스로에게 계속해서 도전장을 내민 그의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앞으로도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에서도 대한민국 트로트의 매력을 전파하며 세계 각지에서 온 다양한 음악 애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박지현의 이번 전국 투어는 단순한 한 번의 공연을 넘어 그동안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이 한데 어우러진 거대한 예술 축제였습니다. 관객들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화려한 무대와 깊은 감동의 음악에 매료되었으며 공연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그 감동이 잊히지 않을 것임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 사이에서는 이번 투어를 통해 박지현은 우리에게 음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주었다는 평가와 함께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뜨거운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한편 이번 투어를 계기로 박지현은 자신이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성찰의 시간을 가졌다고 전해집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적인 모습과는 달리 인터뷰 속에서는 한층 더 차분하고 겸허한 태도로 자신이 이룩한 성과를 되돌아보고 동시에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진솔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오늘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다며 자신의 성공이 결코 혼자의 힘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강조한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전국 투어는 그가 음악인으로서 걸어온 긴 여정의 결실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도전과 가능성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도 같은 행사였습니다.
그의 무대를 직접 체험한 팬들은 한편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이었다며 박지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감동과 희망을 선사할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공연을 보며 한동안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게 된 관객들은 다음 공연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박지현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무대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퍼포먼스와 무대 뒤에서의 따뜻한 인간미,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이 어우러진 이번 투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이룬 성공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씬 전체에 큰 전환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선배 가수들과 음악계 인사들이 보내는 뜨거운 환영과 찬사는 박지현이 앞으로도 한결같은 열정으로 음악의 길을 걸어갈 것임을 예고하며 그의 무대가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 음악을 이끌어갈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임을 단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은 이번 투어에서 쌓은 자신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이미 차기 앨범 제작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 제의가 속속 도착하고 있는 가운데 그는 국내외 무대에서 대한민국 트로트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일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히 음악적 영역에 머무르지 않고 다양한 예술 분야와의 협업, 그리고 글로벌 시장으로의 진출로까지 확장될 것으로 기대되며 이러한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축적된 경험과 노력을 바탕으로 트로트 음악의 전통을 지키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에게 늘 신선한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닿아 고단한 일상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소중한 메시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쏟아지는 그의 열정은 물론 무대 뒤에서 보여준 따뜻한 미소와 진솔한 인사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이제 음악 팬들과 관계자들은 박지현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 큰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트로트 시장은 물론 세계 각지에서 그의 무대가 다시 한번 큰 화제를 모으게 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이미 많은 이들이 다음 무대는 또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까라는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선배 가수들의 뜨거운 환영과 후배 아티스트들의 존경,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아낌없는 응원 속에 박지현은 오늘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전국 투어의 성공은 단순히 박지현 개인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의 공연을 통해 재확인된 것은 음악이란 한 사람의 열정과 진심이 모여 만들어내는 위대한 예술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랜 역사를 지닌 트로트 음악이 새로운 세대와 소통하며 때로는 세련된 아이돌 콘서트 못지않은 현대적 감각을 선보일 수 있다는 점은 앞으로의 대한민국 음악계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박지현의 발자취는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하는 살아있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박지현이 걸어온 길은 험난한 도전과 수많은 역경 속에서도 결코 멈추지 않는 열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가 걸어온 발자취에는 수많은 아픔과 눈물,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일어선 강인한 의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으며 그 끝에는 항상 관객들과의 따뜻한 소통과 함께하는 행복한 순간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국 투어에서 보여준 그의 무대는 그러한 모든 경험들이 하나로 어우러져 만들어낸 결과물로서 앞으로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큰 디딤돌이 될 것입니다. 관객들은 박지현의 공연이 끝난 후에도 한동안 그 여운을 잊지 못하며 다시 한번 그의 무대를 보고 싶다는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공연장에서 터져나오는 함성소리와 박수갈채는 그가 얼마나 많은 이들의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한순간도 시선을 뗄 수 없었던 그의 모습은 음악이라는 예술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는 힘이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한 셈입니다. 지금까지 펼쳐진 전국 투어와 TV조선 본사의 화려한 축하 행사는 박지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 그리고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해줄 것이며 그가 걸어갈 길에는 언제나 따스한 꽃길만이 이어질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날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감동적인 서사시와도 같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다채로운 연출과 깊이 있는 음악적 해석은 관객들로 하여금 삶의 여러 가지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며 음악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스한 순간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무대는 오랜 시간 동안 잊히지 않을 추억으로 남아 미래의 음악 팬들에게도 전설로 회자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이번 전국 투어가 우리에게 남긴 것은 단순한 한순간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한데 모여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그 안에서 희망과 용기를 찾는 과정이었습니다. 선배 아티스트들의 뜨거운 환영과 후배들의 존경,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아낌없는 응원 속에 박지현은 오늘도 새로운 무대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발걸음은 앞으로도 음악계에 큰 변화를 불러일으키며 대한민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박지현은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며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무대에서도 대한민국 트로트의 위상을 높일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으며 이러한 그의 도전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입니다.
오늘의 무대가 그저 한 번의 성취에 그치지 않고 내일의 더 큰 도약을 위한 밑거름이 되리라는 믿음 아래 박지현의 행보는 계속해서 화려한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처럼 박지현의 전국 투어는 음악에 대한 그의 순수한 열정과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 그리고 관객들에 대한 한없는 사랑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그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지만 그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오늘의 영광을 쟁취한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과 용기를 줍니다. 그의 무대는 삶의 여러 가지 아름다움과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아 앞으로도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